연휴를 앞두고 날씨가 맑아져 다행입니다. 지금 전국 대부분 지방이 맑은 하늘을 드러내면서 가시거리도 20km 안팎으로 탁 트여 있는 상태인데요. 내일도 강한 햇살이 비추면서 늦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서풍이 불면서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서울은 29도, 대구는 무려 32도까지 오르면서 오늘보다 더 덥겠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날씨는 대체로 무난할 것으로 예상돼 풍성한 한가위가 기대됩니다. 다만 오후에는 일부 내륙 지역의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내릴 때가 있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내일은 점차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늦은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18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낮 동안에는 서울이 29도, 강릉 31도, 전주, 광주, 부산은 30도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 서해 남부 해상과 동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물결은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진도 사고 해역은 내일 구름 조금 끼어 있겠고 안개나 박무가 낄 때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